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삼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젯밤 뉴스가 터졌습니다. 검찰이 한밤중에 기소장을 냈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게이트에서 유일하게 구속에 성공한 유동규를 기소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동규 공소장에는 뇌물만 축소해서 놓고 구속영장의 핵심 범죄 사실인 배임을 뺐습니다. 이건 속칭 앙코 없는 찐빵입니다. 이런 검찰의 태도로 볼 때 이재명에 대한 배임 수사는 물 건너갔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대장동 게이트 수사에서 누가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뺏어 민간 사업자에게 노다지를 안겠나 하는 핵심에 대한 수사를 완전히 포기한 듯이 보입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이 배임 수사는 국민 분노의 원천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동규를 넘어 이재명을 겨냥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선 정국의 뇌관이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몸을 사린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투항한 것인지 유동규에 대한 배임부터 손을 빼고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몇천억, 많게는 조단위 배임을 한 범죄인데 그 배임을 빼고 전체 범죄 중에서 아주 사소해 보이는 뇌물죄 일부만 기소한 이번 검찰의 결정은 앞으로 두고두고 대한민국 검찰의 치욕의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언론은 문워크 수사, 이재명 일병 구하기라는 비아냥을 쏟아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전담수사팀은 시월 삼일 유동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뇌물과 배임 혐의를 모두 포함했고 법원은 범죄 혐의가 모두 소명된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런데도 검찰이 막상 유동규를 기소하면서 배임 혐의를 제외한 것은 국민을 무시한 결정입니다. 제 주변의 법조계 지인들은 하나같이 기막혀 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저와 반대되는 입장인 분도 그렇습니다. 바꿔 말하면 지금 대한민국 검찰은 대장동 게이트가 대선 정국의 뇌관이라는 이유로 처음부터 수사를 할 의지를 잃어버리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수사를 파고들면 여당에 치명상을 입힐 우려가 농후했습니다. 더욱이 한국 사법사상 처음으로 수면 위의 모습을 드러낸 대법원의 재판 거래는 그 결과 여하에 따라 사법부 대청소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사건으로 비화할 가능성마저 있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지금 국민의 적어도 절반 이상은 국가 대청소를 요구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아마도 코로나가 아니라면 광화문에 몇백만이 진작 모였을 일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게 나라인가라는 탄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듯합니다.
하긴 검찰은 처음부터 배임죄에 대한 수사 의지는 없어 보였습니다. 검찰은 이 사건이 떠오른 지 한 달이 지나도록, 그리고 검찰이 수사에 착수한 지 이십 일이 넘도록 화천대유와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압수수색하면서도 게이트의 진원지인, 핵심 진원지인 성남지청을 압수수색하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뒤 뒤늦은 성남시청 압수수색을 세 차례나 거듭하면서도 핵심인 성남시장실, 비서실은 쏙 빼놓은 것입니다. 언론에서 연일 이 문제를 꼬집자 검찰은 막판에 마지 못한 듯 시월 이십일일 시장실과 비서실을 압수수색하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이십 일까지는 정보통신과를 추가로 압수수색하며 성남시 관계자들의 이메일 기록 등을 뒤졌는데 이재명과 측근 정진상 정책비서관 등의 이메일은 제외가 됐습니다. 이날 문화재청을 동시에 압수수색한 걸로 보아 곽상도가 대장동 개발의 편의를 봐준 근거를 찾아 그를 뇌물수수로 옭아매려는 게 주 목적으로 보입니다. 청와대와 박범계 장관 등 여권은 대장동 의혹 규명보다는 곽상도 뇌물수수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민주당 김남국이 곽 의원을 구속해야 하지 않느냐고 묻자 박범계가 대장동 설계 수사는 이루어지고 있지만 로비 의혹에 대한 돈 흐름 관련 수사가 지지부진한 게 아니냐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렇게 답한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정수가 지휘하는 서울중앙지검은 왜 이리도 노골적일까요? 국정감사를 받는 김오수 검찰총장은 이미 한 달 전인 구월 이십육일 이정수 검사장에게 성역 없이 성남시청 등을 압수수색하라고 지시했다 합니다. 그래서인지 검찰이 뒤늦게나마 성남시장실과 비서실을 압수수색한 것은 김오수의 지휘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가 검찰총장이 되기 전까지 성남시의 고문 변호사로 있었던 게 시월 십오일 드러났으니 망정입니다. 검찰이 뒤통수가 가리워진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검찰의 명예는 완전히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 대장동 게이트를 수사할 무렵부터 이렇던 이러다 유동규 등 최소 인원만 뇌물 등으로 기소하고 봉합하려 들 것이다 하는 우려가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그때도 아마 배임은 추가 수사한 뒤에 발표하겠다고 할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까지 나왔습니다. 왜 대한민국 검찰은 권력의 손아귀에서 놀아난다는 국민적 분노를 알면서도 한치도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권력이 가진 것은 기껏 인사권인데 말입니다. 결국 입신양명에 그리 배가 고파던 것입니까?
검사가 되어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권력을 일찍이 누리면서 뭐가 더 탐이나 이러는 것입니까? 솔직히 배임 수사는 너무 뻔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사장 직무대리를 한 본부장 유동규가 고작 몇억 원 뇌물을 먹고 실무자가 건의한 초과이익 환수를 두 차례나 제멋대로 재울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유동규란 자가 아무리 배포가 크다고 해도 만인 환실이에 이런 몇천억대의 배임을 혼자 결정한다는 것은 상식을 벗어난 판단입니다. 그러면 유동규 뒤의 그분은 누구일까요? 모두가 이재명 성남시장과 유동규를 연결시키고 있었습니다. 유동규 뒤에 누가 있나? 이재명뿐이다. 다들 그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진보진영 언론조차도 그런 뉘앙스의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제 주변 부장판사, 부장검사를 거친 법조인들도 하나같이 당시 성남시장의 배임을 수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데 컨센서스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유동규에 대해서 배임 혐의를 적용하면 이재명을 수사하지 않을 도리가 없다. 이때 이재명은 자신은 전혀 몰랐다는 것을 입증하기 매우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이 유동규에게 배임을 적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검찰이 내놓고 그런 짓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했지만 불행히도 그 우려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대한민국 검찰은 공무원의 실질적 배임, 그러니까 자기 임무를 포기하는 것, 방기하는 것인 직무유기를 넘어 공소권 남용에 나선 것입니다. 아니, 이는 단순히 남용이 아니라 만용입니다. 말하자면 대한민국 검찰은 문명국의 검찰이 아니라 스스로 권력에 맹종하는 야만국의 검찰이 되었습니다. 정확하게는 이렇습니다. 이 검찰은 유동규의 구속영장에 적시했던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혐의와 오억 원의 뇌물 혐의를 공소장에서 속 빼버렸습니다. 검찰이 유동규에게 적용한 뇌물수수는 구속영장에 이천십삼 년 위례신도시 개발 때 시행사인 위례신도시 자산관리의 대주주 정재창으로부터 삼억 원을 받았다고 되어 있던 것이 삼억 오천이백만 원 수수로 바뀐 것 하나뿐입니다. 이는 남욱이 귀국해서 당시 자신과 정재창의 각 오천만 원씩 정영학이 아파트를 담보로 이억 원을 빌리는 등 총 삼억 오천이백만 원을 유동규의 분당 집으로 가서 직접 주었다고 진술했기 때문입니다. 남욱은 유동규가 요구해서 돈을 건넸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남욱은 이와 함께 정영학처럼 자신의 동업자들과 대화한 것을 녹취한 파일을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정영학의 녹취록에는 김만배가 유동규 몫의 배당금 칠백억 원을 전달하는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하는 내용도 있다고 합니다. 김만배는 유동규가 만든 회사 유원홀딩스의 비상장 주식을 고가에 사들여주는 방법, 유원홀딩스에 투자해주는 방법, 그리고 단순 정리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도 김만배는 칠백억 원은 유동규 몫이라고 말한 것은 농담이었다고 우기고 검찰은 일단 수사를 멈췄습니다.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영장 담당 판사가 범죄가 소명됐다고 했는데도 말입니다. 녹취록에는 또 유동규가 김만배에게 한 이런 말도 들어있습니다. 대장동의 사공이 너무 많아졌다. 이러면 비밀을 지키기 어려워진다. 잘못하면 옵티머스처럼 불꽃이 터진다. 이게 뭘 뜻합니까? 그러니까 유동규, 김만배, 남욱 등은 대장동이 결코 합법적 한탕이 아닌 권력과 짜고 친 한탕, 즉 범죄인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짜고 친 것이 바로 배임입니다. 말하자면 배임 혐의는 유동규가 초과이익 환수조항을 빼면서 대장동 개발 이익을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천팔백이십이억 원만 배당을 하고 나머지 사천사십억 원을 화천대유에 주도록 설계했다는 혐의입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수사를 계속한 후 공범관계 및 구체적 행위 분담 등을 명확히 한 후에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그게 언제일까요? 과연 그 수사가 가능하기는 한 것입니까? 대선 정국이 코앞인데 대선 정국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면 검찰은 절대 수사할 수 없습니다. 사실 검찰은 이천십오 년 오월 당시 이 대장동 개발 업무를 담당했던 성남도시개발공사 직원 한모로부터 사업협약서 초안에 초과이익 환수조항을 기한했는데 결제 과정에서 빠졌다 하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언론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한모가 초안을 마련했는데 일곱 시간 뒤에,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경 이 내용이 빠진 최종안이 만들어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오월 이십구일 성남도시개발공사 이사회는 그 최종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재명은 국토위 국감에서 자신도 언론 보도를 보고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누가 초과이익 환수조항을 빼는 것을 최종적으로 결정한 걸까요? 유동규는 황무성이 사퇴하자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 사장 직무대행을 맡았습니다. 그 직후 삼월 이십칠일 화천대유가 민간 사업자로 선정이 됐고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유월 화천대유와 사업협약서를 체결했습니다. 그렇다면 유동규는 초과이익 환수조항을 성남시장인 이재명에게 보고하지 않았겠습니까? 상식인이라면 누구라도 보고했다고 할 것입니다. 이 점을 밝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성남시장실과 도지사실 그리고 이재명의 자택 등에 대한 압수수색은 불가피했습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수없이 미적대다 지난 이십일일에야 비로소 성남시장실과 비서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검찰이 대장동 진단팀을 만들어 화천대유를 압수수색한 지 무려 이십이일 만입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오 년 이재명 시장의 이메일은 또 압수수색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과연 이런 수사를 우리는 믿어도 좋을까요? 서울중앙지검은 이틀 전 김만배와 유동규, 남욱, 정영학 등을 불러서 사자 대질조사를 벌였습니다. 이날 남욱은 김만배가 말한 천화동인 일 호 실소유주 그분이 유동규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말이 바뀐 겁니다. 이 진술은 언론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은 진술입니다. 남욱은 귀국전 인터뷰에서 김만배가 평소 유동규를 그분이라 지칭한 기억은 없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분은 점점 오리무중이 되어갑니다. 이제 그분은 안개 속에 묻혀 잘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자, 다른 문제 짚겠습니다. 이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주자가 전두환 전 대통령 늪에 빠져버렸습니다. 스스로 전두환 옹호 여진을 자초했습니다. 전두환 정부에서 대통령이 장관들에게 힘을 실어주어 위임 정치를 잘했다는 평가가 전두환 정부 옹호론으로 비치면서 그는 이틀 만인 이십일 일 대국민 사과를 해야 했는데 느닷없이 반려인에게 사과를 주는 모습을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윤석열이 한 사과와 묘하게 매치되도록 된 것입니다. 당 안팎에선 애초부터 진정성 없는 사과였다. 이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홍준표 캠프에서는 사과는 개나 줘라는 뜻이 아니면 무엇인가라고 비꼬았습니다. 솔직히 전날 이 김재원 최고위원이 말했던 것처럼 부동산 원전 정책 이 두 가지만은 문 대통령이 전두환 전 대통령에게 배웠으면 좋겠다. 이 발언이면 충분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그의 정부에 대한 평가는 이제 사과들의 몫이니 말입니다. 어쨌든 개에게 사과를 주는 사진을 게재한 것은 누가 보더라도 국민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그 국민이 설령 자기를 반대하는 국민이라도 그렇습니다. 윤석열 캠프는 실무진의 실수였다며 사과문을 게재했지만 논란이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에게 최대 리스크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소라라는 말이 한참 전부터 돌았는데 이번에는 대형 사고를 친 셈이 됐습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재빨리 총공세에 나섰습니다. 이 들리는 말로는 윤석열이 대장동을 덮는 초대형 사고를 쳤다는 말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회의 테이블에 문재인 반려인 사과 사진을 올려놓고 국민이 개돼지냐 이렇게 몰아세웠습니다. 송영길은 이런 식의 국민을 조롱하는 행위를 해서는 정말 안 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씨의 최근 전두환 찬양 망언은 단순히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유월 항쟁 이후 쌓아온 민주공화 질서의 기본 가치관을 뒤집는 막말이다. 그런데 이 최고위원들 입에서는 모욕적인 진짜 막말이 쏟아졌습니다. 이렇습니다. 윤석열의 입은 독선과 불통, 왜곡된 역사관과 인간관으로 무장한 사회적 흉기다. 대선 주자의 입이 사회적 흉기입니까? 양심과 상식은 개에게나 주라는 마카파식 망동이다. 사과나 먹고 그냥 사퇴하라. 한국 정치가 얼마나 삭막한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이십일 오전 광주 망월동 묘역에 가서 입구 땅에 박혀있는 전두환 기념비를 밟는 퍼포먼스를 벌였습니다.
그 비석은 천구백팔십이 년 전두환 대통령이 전남 담양군을 방문했을 때 그걸 기념해서 세워졌던 비석인데 광주 전남 민주동지회가 가져와서 망월동 묘역 참배객들이 밟고 지나가도록 땅에 묻은 것입니다. 이재명은 전두환 비석을 밟으면서 올 때마다 잊지 않고 꼭 밟고 지나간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도 지나가서 존경하는 분이면 밟기가 어려웠을 텐데. 그는 또 국가의 폭력범죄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한 처벌한다, 영원히 배상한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한다며 공소시효와 소멸시효를 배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기자들 앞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전두환 씨 그분 제발 좀 오래 살아서 법률을 바꿔서라도 처벌받기를 기대한다. 이 정오의 정치는 이렇게 계속되는 겁니다. 결국 전두환 전 대통령은 윤석열로 인해 이재명에게 좋은 선전의 희생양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나라 국방부 장관이라는 서욱이 북한의 SLBM, 그러니까 잠수함에서 쏘는 탄도미사일이죠. 이 SLBM 시험 발사를 두고 한 말이 기가 막힙니다. 그는 국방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북한의 SLBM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가 안보를 위협하는 도발이라는 국민의힘 강대식의 지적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가 용어를 구분해서 사용하는데 도발이라고 하는 건 영공, 영토, 영해와 국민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이다. 참 기가 막힙니다. 말하자면 북한의 에스엘비엠은 위협이지 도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월 십오일 북한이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동해로 발사하자 청와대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열고 북한의 연속된 미사일 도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한다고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문 대통령 역시 국산 SLBM 시험 발사를 참관한 뒤에 북한 도발에 대한 확실한 억지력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발사했다는 것은 김정은이 게임 체인저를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초대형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이 나라 국방부 장관이 권력의 눈치나 보는 발언을 하는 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북한의 SLBM 잠수함 기술은 우리 기술을 해킹했다는 주장이 많고 그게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 서욱은 도대체 어느 나라 국방부 장관입니까? 이 간신의 오명은 천년을 갑니다. 한 말씀만 더 보태겠습니다. 이왕 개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입니다. 블레스 파스칼이 한 말입니다. 나는 사람을 오래 관찰할수록 내가 키우는 개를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